네, 발주합니다. 네, 에스바이오메딕스 증권발행 실적보고서가 공시가 됐죠. 아침에 증시는 좀 내려왔다가 오후 들어서 오전에서부터 주, 투심이 좀 회복된 듯 보여지고요. 주가 조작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이슈가 정리되는 느낌이죠. 주식시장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네, 모르는 사실입니다. 네, 불확실성 제일 싫어하죠. 음, 에스바이오메딕스 네, 공시된 내역을 보면은 기관 투자, 일반 투자자 다 배정이 됐고요. 어, 한 주씩 배정이 됐는데, 근데 저는 다 한 주씩 배정이 된 것 같더라고요. 뭐 일일이 계좌 다 열어보진 않았는데 열 주 신청한 분들이 네, 오만 삼천 건이죠. 오만 삼천 건 중에 네, 오천백칠십삼 건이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네, 추가로 한 주씩 더 받았고, 네, 확약은 네, 이 퍼센트죠. 어, 수요 예측이랑 뭐 크게 틀려진 건 없고요. 네, 자료를 정리해서 보면은 어, 의무보유 확약 수량이 만 천이백팔십이 주고요. 확약 비율이 이 퍼센트. 어, 유통가능 주식수가 최초 유통가능 주식수에서 네, 주식수에서 만 천이백팔십이 주가 빠지고 이십육 점 팔공 퍼센트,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죠. 발조비는 영 점 영칠오. 네, 그렇게 의미가 없는 숫자고, 네, 상장까지는 아직 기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어, 증시 분위기가 좀, 조금 바뀔 수도 있고요. 그런데 뭐 크게 기대는 되진 않습니다. 네. 수수료도 계좌당 이천 원씩 낸 것도 일부 있는데, 네, 잘 탈출해야 되나요 또? 네. 하여튼 추가 변동사항이나 추가되는 사항이 있으면 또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